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80년대 초에 국내 종합상사에 입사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해외 수출을 통해서 국가 경제 발전을 주도하는 시기였고, 그러다 보니까 종합상사에서 해외 사업 경험을 좀 쌓았고, 그리고 수출 무역을 배웠습니다. 러시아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은 제가 회사를 퇴임하고 독자적인 기업 경영을 하면서부터입니다. 그래서 늦게나마 미래 잠재력이 있는 러시아와 사업을 하게 된 것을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약 60여 대의 러시아 헬리콥터가 운용되고 있는데, 현재 산림청, 공군, 해양경찰, 소방청, 경찰청 등에서 운용되고 있는데, 힘과 성능이 좋아서 직접 조종해 보신 분들은 이구동성으로 까모프 헬기가 조종하기에 편하고 안전한 최고의 항공기라는 평이 있습니다. 실제 한국의 산림녹화와 산림보호는 세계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그 이면에 우리 산림청에서 운영되는 까모프 헬기가 산불 진화에 숨은 일꾼 역할을 하였다고 저희들 자부하고 있습니다. 1990년대 초에 노태우 대통령 시절의 북방 외교의 일환으로 실제로 제공한 차관 규모는 14억 7천만 불 규모인데, 그때 구성을 보면은 은행단 현금 차관이 한 10억 불, 그리고 수출입은행을 통해서 소비재 차관했던 게 4억 7천만 불, 그리고 그 소비재 차관이란 거는 TV, 냉장고, 심지어는 초코파이 등을 한국의 소비재 상품을 현물로 제공하는 형태의 차관이었습니다. 그 후에 러시아는 현금으로 또는 일부 현물로 상환을 했는데, 현물로 상환한 거는 헬리콥터, 전차라든가 장갑차, 공기부양정 이런 방산물자를 제공했습니다. 국내에서 소위 불곰 사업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이죠. 네, 그 러시아 기업의 경영 시스템이 경영 효율성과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도 많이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가 그 사업을 협력하는 파트너는 러시아 국영 기업인데요. 관료적이고 비효율적일 것이라는 이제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회사 나름대로 목표 관리나 평가 제도라든가 인재 육성 제도 그러한 시스템들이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러시아의 그 직원들이 요즘은 영어 능력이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잘 개선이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출장을 가지 못하니까 우리 직원들하고 러시아 회사의 담당자들 간의 화상회의를 통해서 업무 조율을 잘 하고 있죠. 다만 그 우리 같은 이제 그 민간 기업은 상당히 효율성을 중시하는데, 러시아 기업은 조직 계층이 조금 두꺼워서 의사 결정이 시간이 다소 걸리는 그런 점이 약점이죠. 그리고 책임자나 경영진이 한 직책에 오래 근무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장점이면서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사업을 하면서 신뢰와 정직, 존중을 경영 모토로 정해 두었는데요. 우리 직원들에게 러시아 측과 업무를 하다가 불만족스러운 상황이 있더라도 절대 상대방의 단점을 비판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참고 기다리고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 존중하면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열정으로 노력하면 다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사람들은 우리와 유사한 특히 동양적인 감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신뢰가 쌓이면 작은 이해타산보다는 서로 믿음을 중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러시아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러시아 전문가들이 쓴 책들을 읽어보고 공부도 하고 그러는데, 그중에 최근에 읽은 것 중에서 추천할 만한 책이 있습니다. 그 하나는 Businessman in Russia 이런 책이 있고, 또 하나는 북방에서 길을 찾다라는 이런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새로운 시각을 러시아에 대해서 알게 됐고, 유라시아 사업을 하려는 젊은 청년들에게 바라는 두 가지 품성을 말하자면은, 첫 번째는 전문성과 열정으로 무장된 도전 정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끈기, 이거를 얘기하고 싶습니다. 유라시아 지역은 비교적 우리나라에 대해서 호의적이고 한국 제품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국산 제품 또는 콘텐츠를 수출하는 사업도 유망하지만, 러시아의 그 기초 과학기술이라든가 그 사람들의 우수한 두뇌에서 축적된 그런 기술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응용력, 마케팅 이런 거하고 접목을 해가지고 글로벌 시장에서 같이 상품화하는 그런 사업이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클라우드 기반 또는 블록체인 기술, 의료 분야, 항공 분야, 수소 전지라든가 그리고 바이오 분야 이런 게 유망하리라고 생각이 되고, 특히 IT 분야는 러시아와 협업하기에 아주 좋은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가끔 골프 운동도 하고 그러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이 날 때면 조용하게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 이제 음악 연주를 하기도 합니다. 제가 취미로 클라리넷을 하는데, 뭐 곡을 연습을 하고 나면 좀 스트레스가 좀 풀리죠. 그래요. 러시아 민요 한 곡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러시아 민요 카추사 한 음절만.
예, 우리 유라시아 내일 더욱 번창하고 아주 좋은 프로그램으로 더욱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우라! 우라!
우라! <laughs>
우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으셨습니다.